안녕하십니까. 이게 맞아 시즌 쓰리.
처음엔 눈이 너무 좋음.
아침에 기똥차게 라면 먹고
커피 한 잔 때리고.
커피 한 잔 때리고 이제 위스키 때리러 왔습니다.
낮술 go go.
눈이 굉장히 오고요 지금. 보이십니까?
난 걸.
죄송합니다.
우는 거 보이세요?
네.
형 F 아니에요?
나? 팔십, 팔,
아, 형은 T인데 N이지?
S인데?
S야?
어.
그래?
어.
되게
T가 팔십 나오던데?
너 T야.
난 F인데. 이야, 아우 추우니까 더 위스키 더 땡기네. 아, 눈이, 눈, 야, 눈이, 눈이, 눈, 야, 눈이.
삿포로 여행 현실판. 말을 잇지 못하는 정국이.
눈 안으로 눈이 계속 들어가.
그러니까 옷 안으로도 들어가. 이게 지금 각도가 딱 좋거든.
<laughs> 좋긴 좋은데 얼어붙을 것 같아.
추워가 좋거든.
<laughs> 근데 너무 춥다. 야, 우리 오바라.
아, 가자.